그럼 애들 유인됐죠? 이런 이벤트에 흑점 폭발요? 제가 알기로는 이 마지막 페이지 있잖아요. 아노말리 마지막 페이지에서는 그 어떤 이벤트도 안 생겨요. 그래서 습격도 안 오고 뭣도 안 와가지고 이 이벤트를 하는 중에 다른 그 엔딩 임무 있잖아요. 그 우주선 임무라든가 아니면은 그 제국 엔딩 같은 경우에는 적들이 많이 오잖아요. 근데 요거를 활성화시킨 상태에서 공허구조물, 그러니까 이 머지하는 이 전 phase는 되는지 아니면 이 이쪽에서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러면은 적이 안 와. 적이 안 온다는 것은 그 14일 버티기가 날먹이 된다는 뜻이에요. 저거 다 잡았죠? 14일 버티기가 날먹이 된다. 하나 또 오고, 아마 정확하게는 알 수 없는데 둘 중에 하나예요. 습격 개수가 극단적으로 떨어져, 뭐 여기, 아, 저거 부서짐 다시. 습격 개수가 극단적으로 낮아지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은 모든 습격이 안 나오게 하는 걸 수도 있고 그것까진 모르겠어요. 아, 메탈오러 둘 활성화하고, 또 저기 어떤 애들 오는지 잘 봐야겠죠? 실체 공격 아래쪽에서만 오네요. 근데 렉이 겁나 걸리는 거 보면 이거는 그놈들이죠. 휘청이는 자랑 가시괴인들이 와요. 어우, 렉 걸리는 것 봐. 일단 그러면은 애들 쏴야겠지? 그리고 위에서는 안 왔어요. 위에서는 안 왔기 때문에. 오, 뭔가 많이 터졌어요. 일단 뭔가 터짐. 근데 여기 지금 이거 잘 보이지도 않는데 고폭탄 지뢰도 없고 그래서 실외 9도네 지금.
어? 뭐야? 아니 미친 위를 쐈네 이거? 이거 얘 오면은 좀 곤란한데? 진짜 곤란한데 이건? 곤란한데요. 일단 그래도 위에서 오는 애들은 여기 킬존에서 막으면 되니까 근접 애들로 이렇게 해서 막으면 돼요. 아래쪽 애들은 이쪽으로 오시고, 이쪽으로 오시고. 아, 이걸 내가 그냥 조준 안 하고 쏴가지고 제대로. 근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어디, 아, 여기 오고 있네요. 가시괴인들은 이쪽으로 오거든요, 알아서. 근데 휘청이는 자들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아, 컨스트럭토이드 2는 왜 죽었어? 아, 왜 여기 있냐고. 너 수리한답시고 저쪽에 있는 거잖아. 아니, 휘청이가 불로 막은 거예요, 이거? 애들이 불 위로는 안 와가지고. 이러면 애들이 불 위로는 안 오니까. 야, 여기서 팔이 닿아서 지금 이쪽에서 쏘네. 이쪽 애들은 다 위에 잡았고. 와, 지금 이거 내 대기달로 다 터뜨렸네, 이 새끼. 이 문 닫아버리자고요? 아무튼 이쪽으로 와서 이쪽에서 추가로 더 잡아줄 수 있거든요. 가장 중요한 건 이쪽에다가 불을 질러갖고 이쪽으로 진입을 못하게 해주는 거거든요. 여기에 불 붙으면 되는데, 여기에. 여기 불 붙었다. 그럼 이제 여기 막힌 거예요. 애들 안 올 거예요, 이쪽으로. 잘 안 옵니다. 오긴 할 건데. 문 닫고. 아, 캔디 뜨겁다.
지금 이쪽에 지금 평이들이 꽤 있어. 이쪽 나와야겠다 이거. 좀 오래 걸렸지만 그래도 뭐 잘 잡고 있죠? 응? 야, 원래 다리가 끊어졌네 이거? 언제, 뭐예요? 언제 다리가 끊어졌어요? 일단 응급처치해서 피 좀 멎게 할게요. 야, 나 이거 완전 모르고 있었네. 구조하고요. 일단 대충 괜찮아진 것 같아요. 이 실버하트의 우라늄 탄환이 월넛을, 실버하트가 오사가 났네요. 실버하트가 그때 위에 있었을 거야 아마. 그래서 이렇게 위에서 아래 싹 쏘다가 아마 맞은 건가? 돌아오고. 그러면은 지금 애들 뺀 게 여거 했고, 요쪽 애들이 그걸 뺐죠. 위에 쪽 먼저 하자. 활성화를 해버려요. 그리고 사이카이트 중독 누구나 킬라나? 아이고, 어린이가 그 광희차 마시다가 이렇게 돼버렸구만. 그리고 실체 공격이고요. 위아래로 옵니다. 걸신과 가시괴인이에요. 딱 다 오시고, 지금 우리 애들 세니까 걸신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거예요. 혹시나 해서 컨스트럭토이드 준 거고. 이부터 좀 더 위쪽으로 둬야겠다. 이 정도면 충분할 거예요.
이러면은 그 습격으로 오는 애들은 다 온 걸 거예요. 그 다음에 원거리 애들 아래쪽으로 가야 돼요. 너 박격포 준비. 난 암귀고요. 대충 쏘면은 대충 옵니다. 얘네들 요거 다시 재장전 해주고, 위에 두 개는 돼 있네. 계속 도와러 와서. 우리 애들 총 좋으니까 뭐 금방 막습니다. 큰 문제 없어요. 캔디랑 이토 와봐. 이거 활성화시킵니다. 이제 요거. 아, 메탈오러가 있었잖아. 캔디 강력하니까 괜찮아요. 이거 할 동안 버텨줘요. 둘 다 타. 그리고 마지막이에요. 실체 공격. 이쪽 암귀랑 안 보이니까 또 시야도둑이에요. 밑에도 또 암귀랑 시야도둑이네요. 이거 포지션 이렇게 잘 잡아놨네 지금. 아, 애들 요거 부서져가지고 애들 뭉쳐오네. 그래도 지금 애들 근접 애들 있으니까 어느 정도 막아줄 거예요. 근접 애들이 잘. 근접 애들 여기 와줘.
여기는 한 번에 뭉쳐오니까 애들이 좀 다쳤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빨리 끝나네. 아, 여기도 좀 그러긴 하네. 벌써 끝났다. 랫킨 방어 라인이 튼튼해요. 너네 들어와봐. 여기 불 좀 태울게요. 여기는 지금 킬존이 정상 작동해가지고 시간은 걸리지만 굉장히 안전하게 잡았고요. 비틀림 심화. 뭔가 일어나려고 합니다. 공허 모노리스가 이제 마지막 단계에 이르렀고요. 요 근처에 메탈오러, 이렇게 되면 메탈오러가 생기는데 지금 그 메탈오러가 다 지금 이쪽으로 넘어왔습니다. 벌써 다 잡았어요, 여기도. 그럼 이제 엔딩을 볼 수 있어요. 우리는 엔딩을 볼 수 있다. 누가 가느냐? 우리 Lrys가 가죠? 리스가 제한 없어. 혼자 가도 돼요, 이거. 근처에 적만 없으면 뭐. 아, 저기 있네요, 근데. 에? 윈드러너 뭔 탈주요? 그게 무슨 소리니, 윈드러너야. 세포에 이걸 활성화하면은 이렇게 모노리스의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 됩니다. 이 공허 노드의 정체는 내가 항상 이거 할 때마다 얘기하는 건데, 그러니까 요런 이 가시괴인이나 얼신이나 이런 이상한 것들이 포탈이에요. 이게 포탈. 그래서 이게 그 중간 문 입구 같은 걸 하는 거고, 이거는 대체 어디서 온 거냐 하면은 적대적인 초월공학 AI가 만들어낸 장난이에요. 그걸로 굉장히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거고, 이거를 공허를 받아들이거나 아니면은 그 공허를 물리칠 수 있는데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데 저는 공허를 받아들일 거예요. 그 이유는 공허를 물리치게 된다면은 더 이상의 공허가 없을 것이고 공허가 더 이상 오지 않는다면은 이거 대기난로를 지을 수가 없게 돼요. 대기난로를 지을 수 없다는 것은 이곳이 계속 추운 곳으로 남게 된다. 그래서 그 추운 곳으로 남게 하지 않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필요악으로 얘네들을 냅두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을 해야겠죠? 공허 노드 만지기 하면은 공허 연결 방해 그리고 받아들이기가 있는데 받아들이기를 해야겠죠? 하얘진다. 빵. Lrys가 공허로 들어가자 검은 바다가 그녀의 안으로 흘러들어와 모든 감각을 압도하고 영혼의 모든 곳까지 퍼져나갑니다. 그 순간 공허는 세계에서 한 사람에게 집중되었습니다. 공허 구조물은 비명을 지르더니 사라져버립니다. 리스는 공허를 받아들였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디자인 사인한 실베스터고 쭉쭉 해서 여기 코리안 번역, 여기 요분들 덕분에 우리가 게임을 한국어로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아노말리 한국어, 이거는 외주 플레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네? 야, 씨, 얼음 결정꽃 이거 다 늘어난 거 봐라. 그리고 리스가 돌아옵니다. 리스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공허의 몰인간적 사고방식에 사로잡혔고 인간성이 남지 않았어요. 지금 모두를 구하기 위해서 혼자 공허를 뒤집어 썼습니다. 정신과 몸은 몰인간적 분노가 몰아치는 어두운 공허와 영구적으로 연결되었고 이것 때문에 수면 욕구와 편한 욕구 같은 인간의 욕망에 묶이지 않습니다. 대신에 공허 힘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주는 능력을 얻었다. 깨어난 모노리스는 리스가 다시 나타나 더 크게 웅웅거리면서 공허와의 연결이 완전해졌다는 것을 다시 깨워줍니다. 라고 그래요. 4단계 공허 모노리스고 이거 처리해야 되고 리스는 지금 뭐 안 보이긴 하는데 그렇게 됐습니다. 리스의 건강 상태를 보면은 공허 접촉, 이게 영구예요. 체력이 엄청 차고 조사율도 좋아지고 정신감응력이 200%가 곱하기 200%예요. 죽음 거부권이라는 게 4개 생깁니다. 그래도 밥은 먹어야 돼. 그리고 파티를 하네요. 파티를 하는 이유는 이제 우리가 공허를 이겨내고 이제 이것저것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여기 보면은 생체강이랑 파편 많이 떨어져 있어서 이걸로 그거 할 수 있어요. 이거 대기난로 충분히 많이 지을 수 있고요. 대기난로 3개. 얘들 왜 안 켜져 있지? 온도 20도보다 낮잖아. 새로 많이 치웠죠? 실외 판정이고 실체 탈출. 또 살종양이야? 정충. 살종양은 계속 살려놔야 돼요. 이 정착지의 미래를 위해서 살려둬야 되는 거죠. 오, 극심한 눈보라. 왜냐하면 생체강을 계속 얻어야지 여기 이걸 돌릴 수 있을 테니까. 근데 이거 꺼져 있는 거야 지금? 봐봐. 바로 실외 바로 뭐 영상 됐어요. 영상. 영상이 됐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다. 애들이 딱 붙어 있어서 그런가 이거? 꺼졌어. 아예 꺼져버렸는데 왜지? 아, 실외가 20도를 넘어서 그래. 그러면은 여기다가 그걸 만들자. 여유 있게 그냥 이렇게 넣어버려. 여기다 하나, 하나 하고 하나 띄고 하나 놓고 하나 띄고 하나 놓고 그렇게. 그럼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니까 한 줄씩은 좀 빼도 되겠다. 이렇게는 빼도. 아, 혹시 지붕이 있나? 아닌데? 그럼 얘는 작동을 왜 했지? 지붕이랑은 상관없는 것 같은데. 여기는 다 되는데 여기도 두 개 다 되는데 이거는 지붕이 있으니까 지붕이랑은 상관이 없는 것 같아. 여기 전력 되면은 이거 두 개도 돌아가겠죠? 돌아가요. 날씨 20도까지 버티고 강철을 좀 가져오면 돼. 강철 구해오자.
뭐야, 선박 조임은 뭐야 이게? 오베로니아 아우레라 신성계 변경 식민지 골든 아이리스의 보급선이 애도의 뜻을 표하고 열매 3700개를 선물했대. 와, 딸기 3700개. 애도의 선물이면 누군가 죽었을 때 이야기인데 나 죽은 지 좀 되지 않았냐? 어디다 쓰냐? 딸기잼 같은 거 만들어야 되냐? 그리고 요거 고급 원자로 발전기 3개 해서 이제 전력 남아 돌고요. 쓰레기도 좀 치우고. 오베로니아 아우레라, 내가 저번에도 이거 겪은 적이 있는데 오베로니아 아우레라에서 누군가가 죽었을 때 이런 거를 주긴 해요. 누군가가 죽었을 때. 그리고 오베로니아 아우레라 쪽 애들 도와줬을 때도 아 그때 도와줬었던 거 고마워 하면서 이런 걸 주긴 해요. 이런 걸 주긴 하는데 근데 좀 때가 안 맞지 않냐? 랫킨 모드. 오베로니아 아우레라는 그 랫킨 모드의 또 애드온이에요. 랫킨 제국이라고 보면은 편하죠? 폐기물 싹 버려주고 여기 계속 버리니까 여기 이제 오염구역 돼버렸네. 오염이 지금 36% 3.6% 증가했어요. 보면은 오염이 몇 퍼센트인지 볼 수 있어. 오염 심함 34%. 이 지역의 34%는 오염입니다. 많이도 버렸네. 이번에 그 뭐야, 옥스캐리오를 못 만들어갖고, 옥스캐리오를 만들었으면은 한 번에 더 많이 벌었을 텐데. 선물로 우호도 정상화시키고.
밖에도 20도가 넘네요. 이걸로 마지막.
선물을 쓰레기로 갚는 Lrys면 양추.
와, 선물로 쓰레기를 갚는 Lrys는 양추라고 하시는데 아니죠. 뇌세척도 끝났다요. 저는 선물 주면서 쓰레기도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돈을 주고 쓰레기를 대신 맡아달라는 그 임무들이 가끔 오잖아요. 그런 임무들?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나는 그만큼 많은 물건을 줬으니까 좋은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이게 깨끗해졌고 쓰레기 없고 날씨 이거 대기난로가 무려 9개가 돌고 밖에 온도가 20도가 되면서 오늘의 림월드는 여기까지 하고, 수락 안 눌렸잖아요. 아, 수락 안 눌러도 뭐도 없다고. 아무튼 물건 받았잖아, 한 잔에. 그렇게 하면서 우리 애들 완전 추운 동네에서 살고 막 초반에 엄청나게 힘든 일도 많고 그랬지만 결국에 이 틈새를 요새화시키고 따뜻하게 되면서 대기난로까지 만들어서 밖에 온도가 20도까지 해서 애들 완전히 돌아다닐 수 있게 되었어요. 그렇게 해서 애들 잘 살고 있고, 이곳에서는 이제 애들이 평생토록 정착하면서 잘 열심히 살 겁니다. 그렇게 하면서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렇다면 자전거 주민들 이동! 와.